귀엽게 나온다 너. 아가입니다. 아가입니다. 안녕. 오늘은 제가 드디어 유튜브 10만 구독자가 되었습니다. 사실 한 한 달 전쯤에 이미 10만이 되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한 12만 정도의 구독자가 벌써 생겼답니다. 그래서 제가 10만 기념 Q&A를 사전에 인스타그램으로 질문을 막 받아놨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질문을 한번 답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나는 술쟁이기 때문에 술도 먹으면서 화장도 지울 거야. 일석삼조인 것이지. 영상도 찍고 술도 먹고 잘 준비도 하고 그리고 잘 것이야. 아무튼 사실 비밀인데 이미 2캔 정도 먹었어. 지금 그래서 좀 힘들어 말을 하기가. 오늘은 안주를 안 먹을 거기 때문에 블랑을 먹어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인 질문 같은 거는 제가 이전에도 말씀을 막 드려놨었는데 그래도 물어보더라고요. 키가 몇이에요? 나이는 몇 살이에요? 몸무게 얼마나 나가나요? 혈액형은 뭔가요? 저 키는 171입니다. 171이고 몸무게는 56 정도 나가는데 잴 때마다 매우 달라요. 저는. 그 차이가 조금 심한 사람이어서 그래서 일단 지금은 오늘 아침에 쟀을 때는 56kg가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혈액형은 A형입니다. 그리고 나이는 올해 26살이 됐답니다. 어른이 되어버렸어요. 개같은 세상. 내가 벌써 26이 돼버렸어. 아무튼 다음 질문을 한번 볼게요. 자, 신체 사이즈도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3 사이즈 어떻게 되냐고. 거의 줄자로 내 몸을 다 잴 생각이야, 사람들이. 일단 안 재봤고요. <laughs> 허리 사이즈만 알아요. 허리 사이즈는 23인치인데 지금 좀 살이 좀 많이 쪄가지고 지금 모르겠네요. 마지막으로 쟀을 때는 23인치였습니다. 그리고 신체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부위가 어디인가요? 저는 어깨 라인이랑 힙 라인이 가장 마음에 들어요. 근데 지금은 살이 많이 쪄서 힙은 운동을 안 해서 없어졌고 어깨는 직각 어깨였는데 지금 살이 매우 쪘네요. 하지만 그래도 저는 어깨랑 엉덩이가 제일 마음에 듭니다. 인생을 살아가는 원천이나 좌우명이 있으신가요?
저는 그닥 열심히 살고 싶지 않아요, 사실. 대충 살고 싶어요. 그냥 저는 하루에 10만 원 벌고 10만 원 쓰고 그렇게 재밌게 살고 싶은데, 그게 제가 인생을 혼자 살면 그렇게 살겠는데 저는 가족도 있고 동생도 있고 제가 키우는 강아지들도 있기 때문에 가족 때문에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좌우명은 그냥 재밌게 살고 있습니다. 재밌게 살기가 제일 좋은 것 같아. 왜냐면 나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에 대해서 후회가 하나도 없거든요. 나는 그냥 재밌게 놀기만 했단 말이야. 근데 나는 내가 논 거에 대해서 후회가 없어요. 지금도 재밌게 살기. 그리고 현재 스펙과 이상향은 무엇인가요? 지금은 쇼핑몰을 하고 있고요. 10만 유튜버입니다. 이상향 100만 유튜버. <laughs> 조금 어려워 그거는. 근데 아무튼 100만 유튜버. 그리고 옷을 제가 만들어서 팔고 싶어요. 제발. 왜냐면 옷을 거래처랑 거래를 하면서 팔다 보니까 마음에 안 드는 게 너무 많더라고. 그래서 제작 판매 정도? 아직까지는. 그리고 최종 목표는 부자가 되기. 부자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어. 근데 하지만 나의 목표는 부자가 되기이다. 그리고 이 질문이 진짜 많았어. 언니 이상형이 뭐예요? 이상형은 어떤 건가요? 이상형, 외적, 내적 이상형을 알려주세요. 또 외적 이상형은 일단 키가 컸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내가 키가 크잖아. 근데 키가 작은 사람은 뭐라 해야 되지? 친구 같아. 그래서 키가 크고 어깨가 좀 넓었으면 좋겠어. 왜냐면 내가 어깨가 넓거든? 그러니까 나는 약간 그런 로망이 있단 말이야. 이제 키 큰 여자들의 로망의 공통점이 있어. 약간 이렇게 폭 안겨서 이렇게 쏙 이렇게 내가 들어가고 싶은데 사실 어디 가서 쏙 안길 크기가 아니잖아. 그래서 나는 키가 크고 덩치라고 해야 되나? 어깨라고 해야 되나? 약간 어깨가 넓은 사람을 좋아해요. 외적인 건. 그리고 내적인 거는 사실 연애를 하다 보면 대화가 되게 중요하다고 시간이 지날수록 느끼거든요. 그래서 대화를 잘 해주고 잘 들어주고 재밌는 사람, 잘 웃고. 왜냐면 제가 조금 연애를 할 때 약간 병신을 담당하고 있어가지고, 그래서 내가 병신짓을 할 때 같이 병신짓을 해주면서 같이 웃을 수 있는 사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내적인 거는 그게 날 잘 놀아주는 사람. 내가 좀 애처럼 굴거든요, 연애할 때. 그래서 그 정도? 그 정도가 이상형이 될 것 같아. 일단은 나 이 머리가 지금 굉장히 거슬리거든? 이걸 하나 찝어야겠어. 지금 내가 사실 이거를 앞머리를 잘못 잘라가지고 너무 짧아. 여기는 또 길어.
오, 신기하구만. 자, 그리고 다음 질문. 20대 초반 소세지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요. 저는 이제 20대 후반이 돼버렸어요. 근데 나는 항상 얘기하지만 내 삶에 후회가 없다. 이유가 나는 이미 놀 만큼 놀았기 때문이거든, 얘들아. 반말로 해볼게요. 나는 좀 재미있게 놀았으면 좋겠어. 물론 공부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사실 이 마인드는 내가 아빠한테 배운 건데, 내가 처음에 대학교를 들어갈 때 대학을 안 가려고 했었거든요. 공부를 하는 거에 재미가 없고 취미가 없어가지고. 근데 아버지가 얘기했었던 게 학교를 가서 친구라도 만나라. 그 인맥을 넓혀라. 공부는 안 해도 된다. 그래서 학교를 갔었는데 너무 재밌었어. 너무 재밌게 놀았어, 그때 내가. 그래서 물론 나는 공부를 하지 않았어. 왜냐면 나는 다른 걸로 뭐든지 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이지. 공부를 하지 않았지만, 그래서 그만큼 더 열심히 놀았지만 여러분들은 공부도 열심히 하고 놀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왜냐면 당신들은 나보다 더 멋있는 사람들이니까. 알겠지? 근데 어릴 때 놀 수 있는 게 있고 커서 놀 수 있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어릴 때 많이 놀았으면 좋겠어요. 열심히 놀고 열심히 공부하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다. 뭐든지 최선을 다해라. 최선을 다해서 놀고 최선을 다해서 공부하고. 그러니까 나는 후회하지 않는 성격이어가지고 이런 거야. 그래서 난 지금 행복해. 근데 여러분들은 후회할 수도 있잖아. 아, 내가 왜 놀았지? 공부할걸. 그러니까 내 말은 열심히 살자 이 말이 있는 거지. 아무튼 다음 질문. 정모 예정 있나요? 소세지들 만날 일 있을까요? 이렇게 하시는데 나는 늘 얘기하고 있지만 나는 늘 만나고 싶거든? 근데 지금 시국이 시국인지라 내가 너네를 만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론은 팬미팅 계획은 있으신가요? 있는데 코로나 개새끼. 그리고 이런 질문이 있더라고. 필라테스 수업은 안 하시나요? 언니, 필라테스 하신 거 강사 일은 지금 안 하시는 거예요? 뭐 필라테스에 대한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내가 필라테스 자격증이 있는 걸 여러분들이 알잖아? 근데 일단은 아직은 제가 강사 일을 지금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코로나도 코로나고 강사 일을 하기가 쉽지가 않아서 지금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들, 쇼핑몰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겸해서 하기가 너무 바빠. 아마 앞으로도 잘 모르겠지만 저한테 배우고 싶다고 하는 사람들이 많긴 한데, 팬분들이 많긴 한데, 그거는 내가 나중에 기회가 되면 소시지들 모아가지고 알려주는 거? 그 정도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 그 정도는 하고 싶어. 쇼핑몰이랑 유튜브 하게 된 계기가 뭔가요? 저는 일단 유튜브는 원래 예전 20살 때부터 유튜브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내가 올렸었어. 심지어 내가 20살 때. 그럼 6년 전이지. 6년 전이야. 내가 6년 전에 영상을 찍어서 편집도 하고 올렸는데 좋은 말도 많이 달렸지만 첫 영상에 싫어요가 하나 눌린 거야. 그래서 내가 상처를 받은 거지. 그래서 그 영상을 지우고 한 2년 동안? 3년 동안 영상을 올릴 용기가 안 나가지고. 그러니까 처음에 유튜브를 한 거는 친구들 때문에 한 거거든. 친구들이 그때 막 뷰티 유튜버들이 막 이렇게 막 나올 때였는데 맨날 뷰티 유튜버 이제 완전 초반이었단 말이야. 뷰티 유튜버를 보내주면서 야, 소연아 너 닮았다. 너도 화장 잘하잖아. 너도 해봐. 이렇게 했었는데 사실 그분들에 비하면 나는 화장을 굉장히 못해. 내 얼굴만 잘하는 거였어. 그리고 쇼핑몰도 둘 다 뭔가 자연스럽게 흘러온 것 같아. 쇼핑몰도 유튜브도. 이성에게 이거 하나는 못 참는다. 저는 다른 건 다 참을 수 있거든요. 욕을 한다거나 그 손버릇이 안 좋은 사람은 절대 만날 수가 없어요. 만날 수가 없는 게 아니지, 이거는 만나면 안 되는 거지. 아무튼 그거는 절대로 용서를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애기 예쁜 강아지인데 이렇게 거지 강아지처럼 나오잖아. 뽀뽀해주면 줄게. 뽀뽀. 귀엽게 나온다 너. 애기. 안녕하세요. 아가입니다. 아가입니다. 2021년 목표는 무언가요? 일단 최종 목표는 유튜브 50만 찍기. 너무 큰 꿈인가? 아무튼 유튜브 50만. 그리고 운전면허 따서 차 사기. 제가 결국은 이번 연도에도, 아니 작년에도 면허를 따지 못했습니다. 올해는 꼭 면허를 따고, 구독자는 원래 꿈은 크게 가져야 되잖아. 그쵸? 아무튼 <laughs> 오늘 질문 Q&A는 여기까지입니다. 안녕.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소세지 여러분, 우리 줄줄이 소세지들. 내가 이제 막 영상을 많이 쉬다가 다시 올라가는 영상일 것이야. 이제 더 자주 좋은 컨텐츠를 내가 들고 올게요. 최선의 노력을 하겠어. 그것이 나의 마지막 할 말이시다. 구독이랑 좋아요 하고 알림 설정도 해야 해. 알겠지? 빠바바바바!